이제 이어서 보내드릴 경기는 사백 미터 릴레이 남자 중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자, 여자 중등부 결승전도 아, 정말 치열한 승부였고, 남자 중등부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에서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일 레인은 비어 있고요.
네.
어, 총 일곱 개 학교 선수단이 이제 경합을 치르겠습니다.
네, 참고로 말씀드린다면은 춘계 중고대회 때는 어, 삼 레인 인천 남중이 그때 금메달을 땄었고요.
네.
은메달은 오 레인 부산 대신중학교 차지했었거든요.
네.
자, 그런데 그때 나오지 않은 학교가 이제 첫 출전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 논산중학교, 인천남중학교, 전남체육중학교, 부산대신중학교, 서구중학교, 밀양중학교, 경수중학교 이렇게 일곱 개의 학교 선수단의 대결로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각 학교 선수들마다 이제, 어, 이 주자들의 배치도 중요하겠고요.
중요하죠.
네. 자, 이 레인 논산중학교 이 레인에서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자, 팀 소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 레인 인천 남중학교 나와 있습니다. 사 레인 전남체육중학교입니다. 오 레인 부산 대신중학교입니다. 오 레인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육 레인에서는 서구중학교가 달리겠습니다. 자, 칠 레인에서는 밀양중학교가 경기를 갖겠습니다. 마지막 팔 레인 경수중학교 선수들이 멋진 호흡을, 어, 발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삼 레인의 인천 남중학교가 지난 춘계 중고대에 이어서 이 연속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인가?
네. 네.
그렇지 않으면 오 레인 부산 대신중학교가 지난번에 은메달을 했는데 또 서력을 할 것인가?
네.
또 지난 전남체육중학교는 지난 대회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네.
첫 출전입니다. 사 레인에 있습니다.
예. 자, 사백 미터 릴레이 경기 선수들의 호흡이 어떻게 잘 맞아 들어갈지, 또 이번 대회는 어떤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주자들이 힘차게 출발, 사백 미터 릴레이 남자 중등부의 결승전입니다. 이젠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됩니다.
네, 비슷하게 지금 밀양중학교, 서구중학교 비슷하게 받았어요.
네. 막상막하네요.
자, 뒤에서 많이들 좁혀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좁혀지고 있는 거리. 어, 바턴 터치 잘해야죠. 자, 이제 주자들의 연결. 여기서 호흡이 중요한데요.
자, 이제 마지막 주자입니다.
자, 바톤 터치 구역에서 이제 마지막 앵커들이 받아들었습니다.
자, 인천 남중이 제일 먼저 받았죠.
네, 인천 남중 좋습니다. 현재 선두로 인천 남중. 놀라운 스피드로 마지막 앵커의 질주.
자, 인천 남중.
마지막까지 연결되면서 금메달은 인천 남중학교가 차지합니다.
자, 은메달은 부산 대신중학교, 그리고 동메달은 전남체육중학교인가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인천 남중학교는 지난 춘계 중고대에 이어서 이 연속 사백 미터 릴레이에서 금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네. 아, 좋은 흐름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부산 대신중학교도 지난 춘계대회 때는 은메달을 했는데, 자, 이번에도 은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남체육중학교가 동메달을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서구중학교, 밀양중학교, 논산중학교의 순이었습니다.
네. 어, 인천 남자중학교가, 어, 지난해만 해도 이 사백 미터 릴레이에서는 그렇게 뛰어나지 못했거든요.
네. 네.
근데 올해 시즌에는 벌써 두 개 대회가 끝났는데 두 개 대회 모두 석권을 하는 인천 남중학교입니다.
네. 자, 호흡이 척척 맞았던 인천 남중학교. 자, 계속해서 릴레이, 사백 미터 릴레이에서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주자들의 연결 장면이었거든요.
네, 삼 레인이 인천 남중학교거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주자의 연결. 아, 여기서 역시,
아, 바턴이 조금 인천 남중학교가 두 번째 주자와 세 번째 주자 바턴 할 때 좀 엇박자가 일어났는데, 자, 여기에서는 잘 맞았죠.
네. 네. 예. 야, 마지막 앵커로 이 바톤을 잘 넘겨줬었던 인천 남중학교, 그리고 마지막, 어, 네 번째 주자 힘차게 달려가서 금메달을 손에 쥐었습니다. 남자 중등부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 자, 인천 남중학교가, 어, 좋은 호흡을 발휘해주면서 오늘 금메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네, 바턴을 주고받을 때 달려오는 선수의 속도를 그대로 끊어주지 않고 이어주는 것이 이 바턴 터치에서 가장 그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요인이거든요.
네. 네.